썰그. 아들, 성적표 가져와봐.
<laughs>
아들, 아빠 말 안 들려?
응, 안 들려.
안 들리는데 아빠 말에 대답은 어떻게 하는 거니?
잘. <laughs> 이게 이렇게 된다고 개웃기네.
아들, 아빠야 유튜브야?
아, 진짜 아빠 유치하게 왜 그래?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 당연히 아빠지.
<laughs> 이 녀석 참.
구란데 좋아하기는.
<laughs> 엎드려 뻗쳐 아들.
지금 말장난할 때야. 제 뒤에서 삼 등 했어 이번에.
뭐? 아들, 커서 뭐가 되려고 그래?
저는 아빠처럼 훌륭한 파이터가 될 거예요.
뭐? 아빠가 왜 파이터야? 아빠 올해 당선된 국회의원이잖아.
에? 진짜? 뉴스에서 맨날 아빠 치고받고 싸우는 모습만 나오던데 파이터가 아니었던 거야?
그건 회의하다가 의견이 안 맞으니까 그런 거고.
어허, 말보다 주먹이 먼저인 남자. 우리나라의 미래가 정말 밝네요.
뭐? 아빠는 법을 만드는 사람이야. 에휴, 요즘 애들 유튜브에만 빠져가지고 공부도 안 하고.
당신이 초딩들 유튜브 못 보게 법으로 한번 만들어봐요. 전국의 학부모들 완전 열광할 거야.
음, 그거 좋은 거 같은데? 이슈 되겠어. 떡상할 수도 있겠구만 내가.
뭔 소리래. 진짜 할 건 아니지.
요즘 어린애들은 컴퓨터 핸드폰에 빠져서 안 돼. 나 때는 말이야, 집안 어른들 집안일 항상 도와주고 그랬는데 요즘 초딩들은 예의가 없어, 예의가.
아, 아빠 라떼 얘기 좀 하지 마.
그래, 너 그 얘기 잘했다. 라떼라는 말도 요즘 어린애들이 얼마나 예의 없는지를 보여주는 말이라고.
아, 진짜 말 있는데 진짜. 그게 또 뭔 소리야.
나 때는 어르신들이 나한테 덕담과 조언을 하면 세상에나 이렇게 현명할 수가 하면서 공책에 어르신들 말씀 받아 적고 필기하고 그랬는데 요즘 애들은 라떼라는 단어나 만들고 어휴.
세상에나 이렇게 꼰대스러울 수가.
시끄러! 니들 같은 어린애들은 내가 보기에 핸드폰 자체를 못하게 법으로 만들어야 돼. 그래야 정신 차리고 공부하지.
오, 여보, 그거 좋은 생각이다. 폰 기능 잠그는 어플 있는데 그것도 몰래 푸는 법이 있나봐. 법으로 어린애들 인터넷 핸드폰 못하게 막아버려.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다. 내가 한번 만들어볼게. 좋아 좋아, 이렇게 발안하면 되겠군. 만 십삼 세 미만은 하루에 인터넷, 게임, 유튜브 등 전부 포함하여 한 시간만 가능하다. 학부모들이 아주 좋다고 난리를 치겠어. <laughs> 어, 여기 있었구만. 이게 그건가? 나 좀 한번 봐도 되지? 이야, 이거 아주 좋구만. 우리 아들도 집에서 게임을 아주 중독자 마냥 하루에 두세 시간씩 해. 이거 나오면 아주 좋겠구만. 그치? 내가 우리 정당에서 아주 인기 스타가 되겠구만. 그렇지. 이것만 낸다면 자네가 우리 마식당의 최고 스타가 될 거라고. <laughs> 그럼 내가 이거 제안할게. 열 명 이상 동의해야 이 단계 위원회로 갈 수 있으니까 동의 좀 해주게. 당연하지. 이거 위원회에서도 잘 풀려서 마지막 본회의까지 가서 다들 동의하게 한 다음에 이런 유익한 법이 만들어지도록 노력이나 해보자고 한번. 좋아, 국회의원 열 명 동의 채웠고 이제 위원회 열리겠구만 조만간.
여보!
어, 왔어?
통과됐어! 한 번에 통과됐다고!
뭘 성공했길래 저리 호들갑이야. 누가 보면 블록 드래곤 일특검 만에 뽑은 줄. 왜? 뭔 일인데요?
그 저번에 법 만든다고 한 거 위원회에서 통과됐다고. 이제 본회의에서만 통과되면 법이 만들어지는 거야.
아니, 말 같지도 않은 법이 왜 자꾸 통과되는 거야? 어머 세상에, 너무 잘됐다 여보. 이제 김재민 공부 열심히 하겠네. 법 만들어지면 놀 수도 없어 너. 에이, 싫어. 그딴 게 어딨어.
그딴 게 어딨냐니. 이제 곧 현실이 될 거야.
아, 아빠, 그거 취소하면 안 돼. 아빠 그거 법 만들어지면 전국의 초딩들한테 욕 바가지로 먹어. 난 아빠가 욕 먹는 거 싫단 말이야.
전국의 학부모들한텐 극찬을 듣겠지. 나도 이제 슈퍼스타 국회의원이 되는 거라고.
어머, 그럼 난 슈퍼스타의 아내가 되는 거야? <laughs> 아빠, 아빠는 이미 슈퍼스타야.
아들, 너 웬일로?
아, 뭔가 잘못 감동한 것 같은데. 아빠 온라인에서 국회 귓방망이 남짤로 유명해. 이미 슈퍼스타라구. 야, 김재민, 그게 슈퍼스타니 개망난이지?
어? 다들 헛소리하지 마! 그땐 걔가 말을 그지같이 했다고. 그나저나 이제 언론에서도 이제 법 얘기한다던데 아주 핫해지겠어. 요즘 어떠한 법이 등재가 되냐 안 되냐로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등재가 되기 전부터 큰 화제거리인 이 법, 바로 잼민 멈춰 법인데요. 이 법은 만 십삼 세 미만은 하루에 인터넷, 게임, 스마트폰을 한 시간만 가능하게 정해놓은 것입니다. 이 법의 취지는 성인에 비해 자제력이 비교적 낮은 십삼 세 미만은 인터넷, 게임 중독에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발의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우와, 아빠 인터넷 반응 대박이다.
왜? 어떤데?
평생 먹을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있는데.
에휴, 그거 악플 쓰는 놈들 다 잼민이들이야. 잼민이들.
잼민이들도 사람입니다. 잼민이들에겐 자유가 있다고요. 빽!
이러는 잼민이들이야. 잼민이들이 자유가 있긴 뭐가 있어? 한심한 놈들.
아빠, 국회의원이 자라나는 새싹들을 그렇게 무시하면 어떡해.
어차피 걔들은 투표권도 없어서 무시해도 돼.
에휴.
지금 다행히 학부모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대로 가면 나 대통령 나가도 되겠어. 어, 드디어 오늘이다.
이번에 본회의 들어가지 여보.
어, 거기서 절반 이상 국회의원들이 찬성하면 그땐 진짜 법이 만들어지는 거야. 최소 백오십 명 이상 출석해야 되는데 백오십 명 넘게 오는 것 같더라고.
잘하고 와야 돼요 여보. 저기 아빠, 제발 오늘은 주먹 다짐 하지마. 파이터라고 또 박제된다고.
하! 이봐 김재민이, 아빠는 국회의원이라 현란하게 논리적으로 말로 싸운다고.
아가리 파이터였네.
시끄러 임마! 다녀온다. 꼭 돼야 될 텐데. 아니 아니 그걸 도대체 왜 반대를 하는 거야? 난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그 자식들 그거 어? 나 인기 많아지는 거 싫어서 반대한 거야?
아빠, 그거 솔직히 만들어지면 안 되는 법이었어.
시끄러! 초딩이 네가 뭘 한다고 씨부려! 초딩들이 자유타령에서 이렇게 된 거잖아!
아빠는 초딩일 때 없었어. 왜 자꾸 무시해?
이게 어디 하늘 같은 어른한테 초딩 주제에 말대꾸를 해! 으, 서러워서 살겠다. 오랜만에 분풀이 갬성 끓이다 써야지.
당신! 당신 미쳤어! 밖에 기자들 깔리고 난리도 아니야. 빨리 일어나!
어? 아이, 왜?
인터넷으로 도대체 뭘 싸지르는 거야?
오가, 나 비공개 계정으로 쓴 건데 잘 기억 안 나. 어? 어, 내 공식 계정으로 써버렸네. <laughs>
아빠 도대체 어떡할 거야? 집 앞에 기자들도 다 와 있어. 아빠 입장 표명하래.
걱정 마, 아들. 다들 개돼지들이라 이슈 금방 지나가.
아 진짜? 다행이다. 어이 기자 양반들! 아빠가 개돼지들이라 금방 지나간다고 걱정하지 말래요.
야! 야! 너 미쳤어!
어? 저분들이 아빠 걱정하는 것 같길래 빨리 입장 표명해준 건데.
끝!